안녕하세요. 뼈 있는 아무 말 대잔치 뼈아대 고영성 작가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새로운 코너를 이제 시작해 보려고 하는데요. 음, 코너의 제목은 어, 베스트셀러 비평입니다. 음, 나름 야심차게 시작하는 거고요. <laughs> 어, 베스트셀러 비평 코너의 취지는 무엇이냐면, 음, 여러분께서 책을 읽으셔야 되는데, 독서를 하셔야 되는데 시간이 많지 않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왕이면 한번 책을 읽을 때 좋은 책을 읽는 것이 어, 매우 효율적입니다. 실제로 뭐 좋은 책을 읽으면 하나의 책이 뭐 열 권, 스무 권, 심지어 백 권 이상 이렇게 효과를 내는 책도 있고요. 어, 심지어 안 좋은 책을 읽으면 그냥 뭐 시간 낭비 정도뿐만 아니라 우리의 정신이 오염됩니다. 예. 또 거짓 지식을, 거짓 지식을 혈석같이 믿으면 잘못된 의사결정을 내려서 인생이 망가질 수도 있고요. 어, 그래서 이왕이면은 여러분께서 양서, 좋은 책을 읽으면 좋겠는데, 음, 뭐 당연히 먼저 손에 가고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들이 무엇이냐, 어떤 책들이냐면 베스트, 베스트셀러죠. 어, 그렇죠. 어, 베스트셀러는 일단 온, 온라인 서점이나 오프라인 서점이나 가장 노출이 많이 됐기 때문에 그런 책들을 먼저 볼 수밖에 없습니다. 어, 그리고 당연히 베스트셀러 효과라는 게 있죠. 왜냐면 많은 사람들이 당연히 남들이 읽었던 걸 또 읽고 싶어 하니까. 어, 그렇죠. 근데 제가 이제 말씀드렸잖아요. 베스트셀러라고 항상 좋은 책이 아니고, 음, 베스트셀러와 좋은 책은 상관관계가 별로 없다는 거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책을 보실 때, 우리 뼈독자 여러분께서 책을 보실 때 시간 낭비하지 말고 좋은 책을 읽었으면 좋겠다라는 취지로 제가 될 수 있는 한 최대한 제가 먼저 읽고 평가를 해 드릴 생각입니다. 이 그 베스트셀러 비평의 시간을 통해 가지고. 그래서 베스트셀러는 당연히 뭐 종합 베스트셀러는 당연히 들어가고요. 음, 이왕이면 각 분야별, 최소한 제가 섭렵하는 분야별의 이십 위 안에 들어간 책들은 그냥 제목만 봐도 너무 쌈마이스러운 거 말고 <laughs> 어, 최대한 제가 읽고, 음, 비평을 해 드릴 텐데요. 음, 정확하게 뭐 비평이라 해서 거창한 게 아니라 그 이 시간은 뭐 내용에 대해서 꼬치꼬치 얘기할 생각은 없습니다. 예, 왜냐면 그 안 좋은 책에 대해서는 굳이 얘기하고 싶은 마음도 없고, 어, 그래서 이 시간은 철저하게 제, 저의 주관적 평가만 내리, 내려서 여러분께서 책을, 베스트셀러를 구입하시거나 읽으실 때 참조만 할 수 있게끔 그 정도만 하고요. 만약에 제가 베스트셀러 중에 정말 강력 추천 및 명저다 하는 것들은 어, 따로 명저 파헤치기 시간을 만들어 가지고 자세하게 말씀드릴 거고요. 그 책은 뭐, 뭐 다 같이 읽어야 되고 씹어 먹어야 된다. 어, 그런 책은 명저 파헤치기 시간을 통해서 할 예정이고요. 아, 물론 그 내용 중에 뭐 한두 가지 나눠볼 것이 있다면 따로 빼가지고 그 주제만 이렇게 얘기할 생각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아, 이 시간은 단, 뭐 그냥 일반적인 북 리뷰처럼 내용을 잘 설, 내용을 정리해서 설명해 드리는 시간이 아니라 제가 평가, 제가 생각하는 저 주관의 평가를 여러분께 알려드려서 여러분께서 책을 구입하실 때 도움을 받았으면 좋겠다. 그런 취지의 코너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평점은, 음, 평점도 매, 그 뭐, 정량적 평가를 하는 게 가장, 음, 그 명료하니까 십 점 만점에 팔 점 이상이면은 추천입니다. 팔 점 이상인 책은 웬만하면 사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팔 점은 추천, 구 점은 강력 추천, 예, 십 점 만점에 십 점이면은 예, 명저입니다. 명저. 칠 점은 부분적 권장. 이게 뭐 그렇게 뭐, 음, 모두에게 권장해 주고 싶은 책은 아니지만 특정 맥락에 있으신 분은 꼭 읽어봤으면 좋겠다 라는 거고요. 뭐 육 점 이하는 굳이 여러분 돈과 시간을 낭비하지 마십시오 하는 점수가 <laughs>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베스트셀러 비평의 첫 번째 시간에 단어, 어, 이하 말씀드릴 책은 바로 이 책입니다. 예. 제목이 머신 플랫폼 크라우드입니다. 저자가 앤드루 맥아피, 에릭 브린욜프슨 이란 분인데요. 뭐 여기 부제는 트리플 레볼루션의 시대가 온다, 뭐 이렇게. 근데 이제 이 두 분은 트리플 레볼루션 이런 말, 이런 얘기를 하기보다 음, 지금 시대를 우리는 보통 사 차 산업혁명이라 하잖아요. 이 두 분은 뭐라고 하냐? 제이의 기계시대라고 어, 말을 하고 있습니다. 제이의 기계시대 예, 라는 책이 있습니다, 여러분. 음, 아주 훌륭한 책이고요. 평점 십 점 만점에 구 점을 줄 수 있는, 꼭 여러분께서 필독해야 할 필요가 있는 그런 책입니다. 저도 그 책을 너무 감명 깊게 읽어가지고, 예, 이 두 분이 책 냈다는 소식을 듣고 바로, 어, 구입해서, 어, 읽었는데요.
뭐 내용은 이겁니다. 이 세 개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제이의 기계 시, 시대를 이끌 세, 세 개의 크라, 어, 키워드를 이런 머신, 머신은 뭐 당연히 그 뭐 인공지능부터 여러 가지 알고리즘, 음, 이렇게 로봇, 뭐 드론 이런 것들 다 얘기하고 있는 거고요. 플랫폼은 아시죠? 어, 플랫폼은 뭐, 어, 대부분 요즘에 잘 나가는 기업들은 다 플랫폼 기업이니까, 음, 뭐 우버부터, 어, 그 뭐 구글, 뭐 애플, 뭐 다 플랫폼 기업이죠. 음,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크라우드, 군중. 근데 이 크라우드는 여러분이 전통적으로 알고 있는 그 많이 들으셨던 집단지성 있잖아요. 위키피디아부터 리눅스를 시작해가지고 요즘에는 이렇게 군중을 이용한 챌린, 챌린저 무슨 대회 같은 게 많이 있거든요. 그를 통해서 혁신한 사례들도 얘기하고, 어, 블록체인까지 이렇게 얘기하는 그런 책입니다. 근데 이 세 개는 그냥 뽑은 게 아니에요. 이분들이 나름대로 글을 이렇게 구조를 짜실, 제가 얘기했죠? 제가 생각하는 중요한 게 책의 구조라고요. 책은 구조가 좋아야 돼요. 아무리 좋은 책을 하더라도 뭐 이렇게 볼 때 조금 재밌고, 어, 그리고 뭐 제목도 멋있고 또 흥미롭고 할지라도 책의 구조가 별로면 저 같은 경우는 되게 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 그러나 이 책 같은 경우 구조가 아주 탄탄해요. 어, 탄탄한데 이 세 개가 그냥 나온 게 아니라 지금 우리가 현재 그 주로 비즈니스를 할 때 또 우리가 일을 할 때 그 갖고 있는 인간의 마음, 뭐 이건 마음뿐만 아니라 인간의 지성과 마음이죠. 인간의 인지적 능력과 마음을 대비한 머신이고요. 이거는 어, 그 프로덕트, 그러니까 생산에 대비한 어, 제품, 상품에 대비한 플랫폼이고, 이거는 기업의 핵심 역량에 대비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 개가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는 인간의 능력, 그리고 어, 제품력, 음, 그리고 어, 핵, 기업의 핵심 역량들이 이런 제이의 기계시대를 통해서 이 세계의 어, 트리플 레볼루션을 통해서 어, 예전의 명성이 많이 이제 예전에 갖고 있던 핵심 명성이 이제 많이 사라지고 하고 있다라는 걸 얘기하면서 대신 거기에 멈추지 말고 머신과 인간의 능력, 그러니까 마음이죠. 플랫폼과 생산, 아니, 그러니까 그 상품, 그리고 크라우드와 핵심 역량을 다시 균형을 맞춰서 어, 잘 해나갔으면 좋겠다, 아, 라는 이제 예, 책입니다. 음, 책은 뭐 되게 흥미로운 편인데, 일단은 제이의 기계시대보다는 아쉽지만 조금, 조금 약합니다. <laughs> 어, 그래서 일단은 여기 나온 사례들이 조금 이쪽 분야에 사 차 산업혁명에 관련된 관심이 있는 분들 입장에서는 진부한 게 좀 많이 나와요.
음. 저 같은 경우는 뭐 초반부터 아는 얘기를 주구장창 하셔가지고 돌아버린 줄 알았습니다. <laughs> 그렇다고 뭐 구조는 탄탄한데 뭐 엄청나게 새롭진 않, 않아가지고 조금 이게 뭐 중간중간에 번뜩인 것이 있긴 있었지만, 아, 조금 제이의 기계시대가 주었던 어떤 그런 강한 임팩트가 느껴지지 않아서 조금 많이 이렇게 아쉬웠었거든요. 어, 근데 제가 이 책의 평점을 몇 점을 매길 거냐면 무려 구 점을 줄 생각입니다. 왜 구 점이냐? 구 점이면 강력 추천입니다. 특히 어, 일단 비즈니스에 관심이 있으신, 비즈니스를 하시거나 일단 리더분들은 무조건 읽어보시고 <laughs> 읽어보시고 이쪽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무조건 꼭 읽어보시되, 왜 제가 구 점을 줬냐면, 아, 이게 뒤 막판에 되게 되게 새로운 관점을 제시해줘요. 어. 이게 블록체인부터 블록체인을 넘어서 어떤 분권화가 나오면서 그 다음에 기업 얘기가 나오는데, 아, 매우 새롭습니다. 그래서 이거 끝까지 안 읽었으면 되게 중간에 실망할 뻔했어요. 어. 그래서 나름대로 끝까지 읽으면 되게 참신, 참신한 어떤 관점을 이렇게 배울 수도 있고요. 그것보다 정말 이 책이 대중서로서 정말 가치가 높은 게 뭐냐면, 각 장의 챕터가 끝났을 때, 끝났을 때 요약을 해줍니다. 이렇게 정, 이렇게 뭐죠? 요약을 해줍니다. 근데 일단 요약을 해주는 책은 되게 좋은 책이에요. 왜냐면 이 책 같은 경우는 나름 전문적인 얘기, 얘기가 많이 나오고 경제학적인 얘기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읽고 나서 어씨, 내가 뭘 읽었지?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정리해주면, 아, 다시 한번 읽었던 내용들이 상기도 되고 내 안에 정리, 그야말로 정리도 되고 되고 나중에 이, 이 책을 다시 봤을 때 이런 요점만, 요점 정리된 것만 다시 읽어도 책을 다시 한번 읽게 되는 효과를 볼 수가 있거든요. 근데 요약까지는 괜찮아요. 요약까지는 다른 책도 하니까 뭐 이 정도 친절하지만 뭐 그렇다고 뭐 엄청 점수를 주긴 그런데, 이 책의 진수는 뭐냐면 여기 question 질문입니다. 질문. 보이시나요? 여기 질문? 질문입니다. 질문. 어, 이 우리가 제가 책을 읽을 때 되게 좋은 책이 뭐냐면 제 안에 막 질문이 나오는 거예요. 그, 그 질문이 저, 제가 컨텐츠를 만들 때, 또 제가 이 세상을 이해할 때, 더 나아가 비즈니스에서 우리 회사에 적용시키거나 의사결정 내릴 때 그 질문이 시작돼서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쓴 책들도 책을 읽다가 어? 어떤 의문을 표시하는 거죠. 그 질문이 확장돼서 책이 나오는 경우도 많아요. 어, 여러분, 질문은, 질문은요, 어, 항상은 아니지만 어떨 때는 답보다 위대합니다.
질문은요, 답보다 위대해요. 근데 여기서 그 이 특정 내용을 단순히 읽는 게 아니라 그 내용을, 그 내용을 기반으로 우리가 어떠한 질문을 던져야 해야, 해야 되는지를 이 두 분께서 딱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와, 이 질문만 고민을 하더라도 내가 일할 때 엄청나게 그 도움이 되겠다. 그리고 지금 현재 제이의 기계시대, 사 차 혁명시대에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그려볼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아, 진짜 특히 비즈니스 리더 분들, 비즈니스 리더가 되실 분들은 이 질문은 정말, 이 질문은 거의 십 점짜리예요. 그분들한테는 거의 뭐, 어, 천국 같은 질문들입니다. 음. 그래서, 어, 팔 점으로 내려갈 수 있는 이 책이, 어, 구 점까지 올라간 <laughs> 뒷부분에 뒷심을 발휘하시고 각 장마다 질문을 던져주시는데 그 질문이 아주 아주, 어, 저로 하여금 희열을 느끼게 한, 그리고 정말 실용적인, 정말 실용적인, 제가 읽을 책 읽을 때 이런 질문 던지지 못했는데, 아, 이런 질문을 던져야지, 너무 질문이 고급지다 하는 것이 상당히 많이 있고, 제가 회사를 이제 운영하고 일을 할 때 도움을 받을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래서 머신, 플랫폼, 크라우드는 십 점 만점에, 어, 구 점이고요. 예, 사 차 산업혁명 지금 트렌드를 좀 알고 싶은 분들은, 음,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고, 특히 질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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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질문들을 좀 진지하게 고민하시고 받아들였으면 좋겠고, 만약에 이쪽 관련된 책을 안 읽으신 분 같은 경우는 더더욱 좋습니다. 왜냐면 뭐 내용이, 어, 좀 진부한 게 많이 있지만 이쪽에 평소에 관심 없, 없으신 분들은 새로울 수 있기 때문에 그분들한테는 정말로 엄청나게 <laughs> 책이 자체가 처음부터 끝까지 다 재미있을 수, 재미있을 수도 있어요. 대신 경제학적으로 조금 어려운 게 있습니다. 조금 어려운 게 있는데 그거 뭐 어렵다고 해서 그 뭐 너무 이해하려고 하지 마세요. 어, 엄청 중요한 건 아니니까. 어, 그래서 그건 어, 만약 이해 안 되시면 넘기시면서 전반적인 이 흐름을 이렇게 소화하는 것이 훨씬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베스트셀러 비평, 음, 비평 첫 번째 시간, 머신, 플랫폼, 크라우드, 앤드루 맥아피, 에릭 브린욜프슨의 이 머신, 플랫폼, 크라우드는 십 점 만점 구 점으로, 어, 강력, 어, 추천입니다. 꼭 사보세요. <laughs> 오늘 베스트셀러 비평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